이렇게 잡아보세요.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내 허벅지 안쪽 근육을 천천히 밀었다 당겨보세요. 야, 천천히 하시다 보면 여기가 엄청난 통증과 시원함이 같이 찾아올 겁니다. 천천히 이제 앞쪽, 자, 옆쪽 좋습니다. 이곳저곳을 다 하시다 보면 후끈후끈합니다. 자, 반대쪽 다리, 다리 안쪽부터 천천히 해보세요. 안쪽, 앞쪽, 옆쪽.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렇게 잡아보세요. 이렇게 해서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여기를 족삼리라고 합니다. 이 족삼리를 쓸어보세요. 여기가 여러분 무병장수 자리 일 번입니다. 다리에서. 자, 여기를 다 쓰시고, 자, 슬관절을 중심으로 바깥쪽, 위쪽, 여기 안쪽까지 쓸어보세요. 약간의 통증과 시원함이 느껴집니다. 무릎이 정말 편해질 겁니다. 자, 이제 안쪽에서 복, 복숭아뼈까지 천천히 내려갔다 올라와 보십니다. 엄청난 통증과 함께 시원함이 느껴집니다. 자, 반대쪽 다리 가보겠습니다. 요렇게 잡으시고 여기 족삼리를 먼저 쓸어보세요. 지릿지릿, 저릿저릿. 자, 여기를 먼저 쓰시고 이제 바깥쪽, 앞쪽, 안쪽, 뒤쪽, 무릎 주변 위아래의 좌우를 전부 쓸어주세요. 무릎 주위에 피가 잘 돌 수 있도록. 좋습니다. 이제 복숭아뼈까지 한번 쭉 내려갔다 올라와 보세요. 정말 아프면서 시원함이 느껴집니다. 바로 손발 터세요. 툴툴툴. 자, 이제 여러분 이렇게 짧게 잡으시고요. 가슴을 한번 톡톡 두드려 보세요. 자, 가슴을 두드릴 때 입으로 후 호흡을 내뱉으시면서 정성껏 두드려 보세요. 진동이 내 가슴으로 스며드는 것을 한번 느끼면서 두드려 보세요. 가슴. 좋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 엄지, 검지 손가락 위에 이렇게 올리시고요. 이 잡는 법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거 외우세요. 자, 쇄골 아래쪽을 바깥으로 밀어내십니다. 바깥으로. 자, 느낌이 어떠신가요? 네, 아프면서 시원시원. 자, 이제 세로로 한번 쓸어보세요. 좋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손바닥을 이렇게 요 중간을 장심이라고 합니다. 이 손바닥 중간을 먼저 두드려 보세요. 네. 좋습니다. 통증과 시원함이 느껴지시나요? 네. 네. 자, 이제 손바닥에서 바깥쪽으로 이 부위를 한번 두드려 보세요. 이 부위. 좋습니다. 여기 두드렸을 때 여러분이 느낌이 강하게 오는 곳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곳을 찾으십시오.
자, 이제 손목, 손바닥 이곳 저곳을 두드려 주십시오. 자, 다 하신 분은 이제 이 손을 움직이는 겁니다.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예. 손바닥에 금방 따뜻한 열감이 느껴지십니까? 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따뜻한 손을 명치에 올려보세요, 여러분. 자, 따뜻한 온기가 명치로 전달되는 걸 느끼면서 이 지압봉 잡는 게 그래서 중요합니다. 자, 엄지와 검지 사이 오목하게 들어간 골이 있습니다. 그곳을 지그시 누르시면서 쓸어주세요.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 손가락 사이도 지그시, 네. 세 번째 손가락 사이, 네 번째 손가락 사이. 좋습니다. 자, 털어내시고, 자, 반대쪽 왼쪽 엄지손, 검지손가락 위에 이렇게 올리시고 지압봉을 잡습니다. 자, 반대쪽 쇄골 아래쪽을 쓱싹 쓱싹 쓸어보세요. 좋습니다. 이제 다 하신 분은 세로로 이렇게 근육을 풀어주는 겁니다. 정말 시원해요. 좋습니다. 이제 손바닥 장심을 이렇게 퉁퉁 두드리면서, 장심이 여러분 배꼽자리입니다. 예. 장심 박수를 퉁퉁 치시고 손바닥 이곳 저것을 두드리세요. 좋습니다. 이제 뜨겁게 부벼보세요. 여러분 몸이 정말 좋아질 겁니다. 예, 정성을 들여서 한번 해보십니다. 자, 따뜻한 손을 내 명치 위에 올리시고 엄지와 검지 사이, 여기가 여러분 다 아는, 네, 아주 중요한 혈자리입니다. 혈압도 좋아지고 몸이 건강해집니다. 자, 두 번째 손가락 사이. 좋습니다. 세 번째 손가락 사이. 자, 마지막 네 번째 손가락 사이 쓱싹 쓱싹. 좋습니다. 털어내시고, 자, 마지막입니다. 머리끝 백 회입니다. 자, 일 센티미터만 드십시오. 들어서 놓으세요. 이렇게 중력의 힘으로, 네, 이렇게 이 무게감으로 힐링을 하는 겁니다. 두드리는 곳이 아니에요. 그냥 들었다가 일 센티미터만 들었다가 놓으세요. 세게 않습니다. 톡톡.
촬영한다고.
자, 진동이 내 머릿속으로 척추를 타고 꼬리뼈까지 전달되는 것을 한번 느껴보십니다. 하루에 삼백 번 이상 백 회를 두드려주면 몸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무병장수자리 한 곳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바로